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6절로 46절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6절로 46절 교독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아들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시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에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함께합니다. 일어나 함께 가자. 보라, 내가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오늘 겟세마네 동산 유월절 만찬을 마치시고 이제 마지막, 불과 이제 몇 시간만 있으면 예수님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 이런 중요한 시간표 속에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예수님이 기도하시고 제자들 자는 것 우리는 너무 잘 알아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깨어 있어라. 근데 오늘 이제 뭐 그 배경은 너무 잘 아시니까 예수님의 기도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알려주고 계세요. 여기 보니까 39절에 보니까 분명히 말하죠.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도 육신을 가지고 계세요. 신성만이 아니라 인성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육신의 고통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세요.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그랬죠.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옛날 성경은 더 자세하게 나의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그랬어요. 영어 성경도 뭐라고 표현하면 Yet not as I will, but as you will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내 뜻대로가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예요. 우리 인생은 뭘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세 번씩 또 기도하세요. 제자는 자고 있죠. 42절에 봐도 분명히 말해요. 두 번째 또 말씀해요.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세 번째도 또 이렇게 기도하시고 예수님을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 상간에 이제 예수님을 로마 군병들이 잡으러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기도 안 하고 잠잔 것 이것 보지 마시고 이제 배경은 잘 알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기도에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최고의 기도가 뭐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예요. 신앙생활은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요한일서 5장 14절을 봐도 뭐라고 기도했냐면, 이 기도는 100% 응답됩니다. 우리는 100% 이런 기도하셔야 돼요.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시작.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신앙생활, 우리 인생은 내 뜻이 아닙니다. 아버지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신다고 약속했어요. 그럼 하나님 뜻이 뭐예요? 아버지의 뜻이 뭐예요? 저는 어렸을 때 부흥회에 가면 어렸을 때는 뭐 주일 저녁부터 부흥회 했어요. 그래서 금요일까지 부흥회 했어요. 초등학생이 부흥회에 참석해가지고 하도 아멘을 해가지고 목이 쉬어가지고 막 음악 시험 볼 때 음이 안 나와가지고 막 고통스러울 때도 있었어요. 초등학교 때는 음악 선생님이 하나씩 풍금 치시면서 오르간 치면서 노래 부르게 만들고 막 이랬잖아요. 하도 막 죄하면 아멘 아멘 하다. 근데 하나님의 뜻을 건축헌금 시킬 때 그러잖아요. 아버지 뜻대로 행하십니까 그러잖아요. 그럼 전부 다, 다 기죽어 있어요. 그런데 엉터리로 가르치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이 뭐예요? 분명히 마태복음 7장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해야 돼요. 대부분 하나님의 뜻을 잘 몰라요. 하나님의 일도 잘 몰라. 하나님의 일은 막 교회를 건축하고 막 그게 하나님 뜻. 막 죽어가는 영혼, 불쌍한 영혼들한테 막 라면 끓여주고, 아이 그것도 끓여줘야죠. 그러나 근본 그게 하나님의 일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 아니에요. 그건 그냥 기본 우리가 평상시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뭐 대단한 거예요. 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영혼을 살리는 게 최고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건 모르고 가요. 그래서 예수님이요, 요한복음 6장 28절 29절에 정확하게 말해요. 지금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쫓아와요. 왜? 조금 전에 뭘 봤냐? 요한복음 6장 앞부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봤어요. 도시락 하나 가지고 5,000명을 먹고 12광주리가 남은 걸 봤어요. 그러니까 무리들이 야, 예수만 쫓아가면 우리 인생은 끝나겠구나. 그래 무리들이 막 예수님께 쫓아와요. 그러면서 무리들이 요한복음 6장 28절 이렇게 고백해요. 근데 예수님은 알아요. 그 무리들이 오는 걸. 야야, 썩을 양식을 보고 내게 오지 말고 썩지 아니할 영생을 보고 오라. 27절에 말씀하면서 이들이 묻습니다. 그들이 묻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영어 성경은 이걸 복수로 물어요. 많은 일들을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이렇게 지금 물어요. 그런데 29절에 평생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여기에 29절에는 단수로 되어 있어요. 워크. 28절은 웍스고. 그러니까 많은 일을 하면 하나님이 양식을 책임져 주시는 줄 알아요. 이게 기복적인 신앙이에요. 예수님은 분명히 말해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인 거예요. 그럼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일이 뭐냐? 하나님께서 보낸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인 줄 확신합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요한복음 6장 40절 분명히 말해요. 여기서 이제 뜻을 정확하게 말해요. 요한복음 6장 40절에 보면 내 아버지의 뜻은 그랬어요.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아버지의 뜻이 뭐더라고요? 하나님이 보낸 예수, 그를 보고 믿기만 하면 뭐 주려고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영생 주려고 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겠대요. 우리가 이렇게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틀을 여러분 빨리 바꾸세요. 많은 사람들이 막 종교, 율법, 열심, 신비, 그것도 불건전한 신비주의에 빠져가지고 인본주의 이런 것들은 신앙생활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열심이 아니에요. 종교가 아니에요. 율법이 아니에요. 오직 복음입니다. 복음 되신 그리스도만이 나의 믿음의 대상이에요. 그걸 사실적으로 믿는 거예요. 그것도 주로 믿는 거예요. 퀴리오스, 주로. 믿는 순간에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뜻이 이미 우리가 지금 성취되고 있는 거예요. 너는 그래서 야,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은 것, 이게 하나님의 일이고, 이 비밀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뜻은 지금도 저 죽어가는 영혼들, 복음 없는 우리 가족들, 예수를 안 믿는 우리 가족들, 내 주변 뭐부터 해야 돼요? 진짜 하나님의 뜻. 이걸 기도 제목으로 삼는다면 이 기도는 100% 응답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인터넷으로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가족들 잘 기억하시고 이번 주간 여러분 진짜 한 달 동안 기도하세요. 이번 성탄절이 우리 믿지 않는 모든 가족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하나님 만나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성탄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12월 25일 한 달 동안 이제 남은 동안 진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정에 그대로 성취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기도는 원리를 알아야 돼요. 기도의 원리. 모든 종교가 다 기도가 있어요. 기도 없는 데 없어요. 지금 이 시간도 벌써 새벽 2시 반부터 절간에서 템플 스테이 하면서 지금 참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냥 기도가 아니에요. 우리는 많이 해야 40일, 뭐 일주일 집중기도, 21일 집중기도. 하지만 절간은 기본이 100일입니다. 기본이 100일 기도예요. 100일 기도. 하한계, 동한계 이 기간 동안에 하지, 동지 중심으로 해서 100일 동안 산에서 내려오지도 않아요. 집중합니다. 그러니까 템플스테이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걔네들은 뭐가 역사하겠어요? 귀신이 역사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명상을 깊이 하면 할수록 악령이 역사한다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새벽 2시 반에 일어나지도 않잖아요. 실컷 자고다가 지금 나왔잖아요. 뭐 세수를 안 하고 왔다 아무 관계 없어요. 걔네들은 일어나자마자 찬물로 목욕 재개하고 그리고 깊이 기도하는데 귀신 충만할 수밖에 없잖아요. 모든 종교가 다 구원이 있어요. 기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기도는 원리가 있어요. 아무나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구원의 감사, 감격, 감동이 있는 자가 기도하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가 있는 자. 두 번째, 기독교는 구원의 은혜 안에서 그냥 막연하게 기도하면 안 돼요. 말씀의 흐름 속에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뜻을 발견하고 기도해 보세요. 그래서 저는 주일날 메시지 딱 붙잡으면 그 메시지를 내 것으로 딱 붙잡고 다른 기도와 함께 눈 뜨고 그리스도의 고백과 함께 주일날 말씀이 나의 것으로 하되 하나님이 원하는 걸 찾아서 기도해요. 말씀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것, 이게 기도예요. 기도는 내 앞에 놓여있는 문제에 집중하는 게 아니에요. 내 문제의 환경, 사건, 이미 누가 더 잘 아세요? 하나님이 더 잘 아세요. 솔직히 말해서 내 문제 놓고 기도 안 해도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리스도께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께 집중하면 다 보입니다. 내 모습 제일 먼저 보여요. 아, 아직도 내가 내 의의 신앙, 아직도 내가 율법의 옷을 못 벗었구나. 아직도 내 신앙의 틀이 틀린 신앙의 틀이구나. 근데 집중하다 보면 보인다니까. 세 번째, 집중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내 틀이 지금 틀려졌는데도 몰라요. 제가 이렇게 운전하고 뭐 운동하고 뭐하고 나면 막 어깨가 막 저리고 그래요.
그래서 한 분한테 이렇게 제 몸을 교정하려고 지금 한 세 번째 이렇게 받았는데, 이분이 하면서 제가 어깨가 옛날에 막 피려고 이렇게 피고 나면 또 금방 돌아왔는데 한 세 번 받고 나 어깨 중심 세 번 받았더니 옷이 안 맞아. 제가 제일 싫어하는 옷이 뭐냐면 내가 입었는데 얘가 나를 폭 이렇게 감싸주지 않으면 전 제일 싫어해요. 뜨는 걸 제일 싫어하거든요. 근데 얘가 옷을 입고 나면 얘가 감싸지 않고 얘가 붕 떠요 이렇게. 그래서 아, 내 몸이 이 옷 뜨는 건 상관없어요 이제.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내 몸의 틀이 바뀌어진 게 보여요. 이렇게 펴진 게 보여요. 우리 친구들이 뭐라고 하냐면, 야, 네 또 걸음걸이가 달라졌고 네가 옛날에는 뭐 앞으로 넘어질 것처럼 걷는데 아, 이게 좀 펴졌대. 그러니까 허리 펴지고 이거 펴지니까 조금 훨씬 나은 거 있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영적 틀도 마찬가지예요. 거의 다 움츠려 있어요. 하나님 앞에 그 은혜 안에 당당히 서지도 못해요. 집중하면 그게 보이는 거예요. 집중. 세 번째 집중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런데 놀라워요. 집중하는데 네 번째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요. 치유가 되어지는 거예요. 아, 이게 다구나. 그럼 이 비밀을 알면 다섯 번째, 미래 불안할 필요가 없어요. 미래가 보입니다. 평생 가야 할 길이 보이고 할 일이 보인다니까요. 그러니까 기도를 깊이 하면 할수록 나를 위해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데 응답은 더 큰 응답으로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6장 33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겠다 그랬어요. 우리가 오늘 왜 살아야 돼요? 오늘 왜 내가 밥 먹어야 돼요? 왜 내가 돈 벌어야 돼요? 왜 가정이 필요해요? 왜 자녀들 제대로 키워야 돼요? 오직 하나입니다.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복음 없는 영혼들, 지옥 갈 영혼들, 사단의 손에서 끌려갈 저 영혼들, 저 영혼들 건져줘야 되잖아요. 헬로윈데이로 157명, 158명 죽었는데 이건 100% 내 탓입니다. 기독교인 탓입니다. 우리가 복음 제대로 안 전하니까 잘못된 문화, 귀신 문화로 온 땅이 지금 점점점 확산되고 있는데도 말도 못해요.
망하는 길로 가고 있는데 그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에 쓰임받아야 되는데 교회가 지금 관심 없어요. 어떤 문화인지도 몰라요. 나중에는 교회 안에 이런 잘못된 문화가 지금 파고 들어오고 있어요. 들어오는데도 지금 모르고 있잖아요. 무방비 상태입니다. 방어할 능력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 꼭 기억하세요. 예수님께서 자기 뜻이 아니잖아요. 아버지 뜻대로. 마지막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최고 중요한 거예요. 지금 제자들은 자고 있어요. 캄캄합니다. 한 시간도 깨어있지 못해요. 한 시간도 깨어있지 못하고 자고 있는 저들. 예수님 십자가 지고 가실 때 벌써 마가복음 10장에 보면 제자들 다 도망갑니다. 그런데 이들이 제대로 깨달은 데가 어디예요? 사도행전 1장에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제자들이 깨달아요. 성령 충만 받는데 갈보리 십자가 모든 문제 끝냈구나. 감람산에서 40일 동안 말씀 딱 붙잡고 뿌리 내렸어요. 이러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충만의 약속을 받았어요. 성령 충만 받기만 하면 권능이 임할 거고 증인이 될 거야 라고 한 메시지를 제대로 붙잡았어요. 그러니까 다른 거 다 뒤로 하고 오로지 전혀 기도에 집중했어요. 힘썼더니 응답의 문들이 열려지는데 기가 막히잖아요. 우리가 막 열심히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다 그리스도 하나 붙잡고 오직 그리스도께만 집중하면 우리 인생의 판도가 달라집니다. 연약한 마가다락방에 120명 모인 사람들 수준 봐요. 별거 아니에요. 갈릴리 촌놈들이고 그물 고기 잡고 그물 깁고 세리들 창기들 뭐 이런 자들입니다. 그런데 120명이 모여서 움직이는데 3,000 제자가 세워지고 움직이는 발걸음마다 현장에 문들이 열려지고 이게 로마 복음화까지 이루어지는 역사의 시작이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120명 모였어요. 우리는 연약해요. 그러나 내 안에 계신 그분은 연약하지 않아요. 그분만이 능력 중에 능력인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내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 아버지의 뜻을 찾는 복된 하루의 시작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주신 귀한 메시지가 우리 가슴에 철 박힌 못과 같이 박혀서 평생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구하는 비기도의 비밀 가진 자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기도의 원리를 바로 깨닫게 하시고 구원의 은혜 감사 안에서 말씀 따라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 제목을 찾게 하옵소서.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관계된 모든 부분이 완전케 되는 축복의 시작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 함께 기도하며 예배하는 심령 심령 머리머리 위에, 가정, 사업, 직장, 자녀들 위에, 인터넷으로 모바일로 함께하는 현장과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